투자 규칙 일 번은 절대 돈을 잃지 않는 것이다. 규칙 이 번은 규칙 일 번을 절대 잊지 않는 것입니다. 훌륭한 가격으로 공정한 회사보다 공정한 가격으로 멋진 회사를 구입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이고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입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신뢰는 만들어지는데 평생이 걸리지만 무너지는 데는 단 오 분도 안 걸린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 그들이 사랑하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공한 사람들과 매우 성공한 사람들의 차이점은 매우 성공한 사람들이 거의 모든 것에 대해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좋은 판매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평범한 매물이라도 좋은 결과가 나올 정도로 구매가를 매력적으로 만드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십 년 동안 무언가를 소유하는 것이 불편하다면 십 분 동안 그것을 소유하지 마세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다른 인간이 더 많이 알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한 세기에 두세 번 오십 퍼센트의 시장 가격 하락에 침착하게 반응할 의사가 없다면 당신은 보통 주주가 되기에 적합하지 않으며 당신은 이러한 시장 변동에 대해 더 철학적일 수 있는 기질을 가진 사람들과 비교하여 평범한 결과를 얻을 자격이 있습니다. 위험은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을 모른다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월스트리트에서 부자가 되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려고 노력합니다. 특별한 결과를 얻기 위해 특별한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분산 투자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투자자에게만 알맞는 투자 방법이다. 충분한 현금을 보유해라. 경제는 나 같은 부자를 더 부자로 만들어주지만 가난한 사람에게 작동하지 않기에 기부가 필요하다. 오늘 누군가가 그늘에 앉아 쉴 수 있는 이유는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무를 심었기 때문이다. 썰물이 빠졌을 때 비로소 누가 벌거벗고 헤엄쳤는지 알 수 있다. 정직은 아주 비싼 재능이다. 싸구려 인간들에게 기대하지 말라. 나보다 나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다. 그러면 그 좋은 행동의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리라.